이글루 카페. 우와,
아빠 이거 봐, 빠져.
이글루 카페입니다.
빠져.
우와, 눈이. 오, 그 눈이 많네.
밟아봐 여기.
가보자. 이글루 카페 들어가 보자.
아빠 여기
눈이 북시북시 들어갑니다. 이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아, 막아놨나 지금?
아, 못 들어가네.
아닌가? 가보자. 갈 수 있어. 우리 들어갈 수 있나봐. 아닌데 이쪽으로 가보자.
들어가.
한 바퀴 돌아보고 오자. 우리.
이게 근데 문 닫은 것 같은데.
문 닫았네. 우와, 커피, 코코아, 대추차, 핫바 이렇게 팔아. 내일 와서 이글루 카페에서 코코아 한잔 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어? 설이야, 여기 얼음 의자에 앉아서 하는 거야.
선물 저 주실 거예요. 진짜 얼음 오세요?
얼음 의자에 앉아가지고. 얼음.
근데 너무
<laughs> 이 얼음에 앉을 수가 없는데.
너무 미끄러져.
<laughs> 완전 얼음 테이블 완전 옷이 다 젖겠는걸?
<laughs> 나 한번 앉아볼게.
앉아서 먹지는 못하겠다.
근데 예쁘긴 예쁘다.
옷이 젖어서 못 먹겠다, 맞지?
나 먹으면 안 돼?
여기 다 줬는데 뭐.
다 젖어. 그 앉지 마, 소리야.
앉지 마.
TV에 봤는데 이글루 카페. 엄마 TV에서 예전에 한번 여기서
와, 근데 예쁘긴
이글루 카페.
동생전부터
되게
와,
갔는데.
예쁘긴 예쁘다.
우와, 여기 얼음 됐어. 다.
근데 어떻게 이게 안 꺼지고, 아, 안 꺼지게 중간에 이래 이렇게 했네. 그냥 도우면 꺼질 수도 있는데.
그렇겠지.
응.
기둥을 받쳤겠지. 아, 얼려가지고.
보자. 여기 따뜻한 핫초코 한 잔 이렇게 먹으면 코코아 대추차, 코코아 커피.
우와, 예쁘다.
그냥 가봤습니다. 와서 둘러보고 나가도 되지.
어, 그래.
그지? 앉을 수가 없잖아, 여기는.
어.
얼음 때문에. 얼음 테이블이야. 녹질 않아, 얼음 테이블이. 얼음 테이블은. 눈사람도 있고. 야, 아니, 춥다. 모자 쓰라. 이글루 카페 와봤다 맞지? 내일 아침에 와보자.
응. 미끄러져.
응, 조심해. 미끄러워.
아, 여기는 그냥 이게 산에 축제를 하는 거네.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굳이 이게 엄청.